아이고, 그래도 야, 털 치고는 너무 안 된다. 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밖에 못 나왔다.
근데 날씨가 춥고 이래갖고 아주 벚꽃이 활짝 피진 않았을 거야. 어, 어, 우연 일이라.
엄마. 엄마 보고 싶어서 왔지. 어, 삼촌 이거 좀 드세요.
아이고,
삼촌 레몬 좋아하잖아. 엄마 자몽. 바빴어요, 엄마?
응, 응, 안 바쁘더라.
한번 안아보자. <laughs> 한번 안아보자. <laughs> 예뻐졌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왜 이렇게 예뻐졌어? <laughs> 왜 이렇게 예뻐졌어?
안 바쁜 게 그렇지. 고생을 안 해서 그러는가 보다.
뭐 도와줄 거 없어요? 엄마?
또 그
이거 닦아줄까? 오늘 주말이라서 네, 형이랑 어머니 일 도와드리려고 네, 그렇게 시간 일부러 맞춰서 왔습니다. 아, 원래 형이랑 시간 맞춰서 같이 오려고 했는데 네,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되다가는 더 늦어지겠다 나마저.
이 아들이 성격이나 모든 게 인한성이라고 다 달라요. 그래서 클 때도 힘들었어요. 사실은 너무 성격이 너무 다르고 극과 극이라서 좋아하는 거며 취미며 너무 쌍둥이라 달라가지고.
엄마 이거 진로밖에 없는데?
응?
진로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게 어, 내일 시켜야 돼.
대선 사이 대선 없네.
아, 내일, 내일 안 한다. 월요일에.
어?
왔습니다.
어?
왔습니다.
어서 온나?
왜 이쪽 온대니?
아, 비행기 시간 늦어. 아, 늦잠 자고.
아휴, 아침에 주라, 행이.
아, 어제 촬영을 좀 늦게 끝나갖고 하던데 이제 휴대폰을 또 충전해놓고 잤는데 잠결에 이제 충전기를 발로 차는 바람에 휴대폰이 꺼진 거죠.
어제 촬영 있었나?
예.
몇 시에 타는 비행기 탔는데?
원래 열한 시 비행기인데 늦잠 자고 세 시 비행기 타고 왔.
큰 애는 진짜 좀 걱정이 돼요. 아니, 바쁘게 사는 건 좋은데, 아, 그래, 뭐 자주 오지도 안 하면서. 그래, 왔다 또 후딱 가니까 서운하죠.
원래는 말은 자주 합니다. 진짜 어머니하고는 많이 자주 하는 편인데 이제 동생처럼 막 안부 묻고 막 엄마 막 이렇게는 못하고 엄마 그래 엄마 잘했으나 뭐 이런 정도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내가 늦었기 때문에 아 빨리 가서 일을 도와줘야 되겠다. 눈치 보이고 그래갖고 또 일을 시작한 거지. 사실 사고를 많이 쳤지. 학교 다닐 때나 뭐 나이 먹고 나서도 동생은 자고 처음 안 돼. 동생은 직장 이런 것도 다시 딱 잡혀있고. 근데 저는 이제 좀 갈판지팡하고 처음에는 직업 군인을 하다가 나오게 되고 통닭집도 하는데 잘 안 되고 술집 했는데도 안 되고 잘 안 되고 뭐 하는 거마다 안 되고 무슨 뭐 똥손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장사 잘 되나 뭐 안 된다 하면 되는데 잘 된다 잘 된다 해놓고 안정시켜 놓고는 다 망하고 나서 이제 망했더라 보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보면 안 좋아하지.
제가 장사하는 이유가 어, 저희 신랑하고 나중에 노후에 촌에 가서 사는 건데 저희 가족들 몰래 제가 아들한테 어, 도움을 좀 줬지. 그 뭐 좀 빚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시골 가는 그게 좀 늦었습니다. 뭐 아들이니까 제가 또 책임을 지어야 된다는 뭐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할 수 있는 도움은 다 준 것 같아요.
항상 몸이 안 좋으시더라도 계속 가게 일하시고 아침에 또 아버지 챙기시고 부모님한테 뭐 용돈을 주지도 못하면 돈을 더 내가 쓰게 되니까 그게 참 미안하지.
엄마가 이렇게 하루도 못 쉬고 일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음.
예.
일단 제가 보니까 큰아들이 뭔가를 더 잘해보려고, 뭔가를 한 번 더 극복해보려고 이러다가 이렇게 이제 실수를 한 거죠, 실수를.
음. 음. 하다 안 되니까.
하, 그 전에 비하면 정말 정말 지금은, 지금은 행복하죠 한데.
그래.
그런데 이제 어쨌든 이 머리도 좀 이렇게 좀 뭉성하게 좀 하고 살 좀 빼고 이래가지고 외모에 좀 신경 써가지고 장계도 가고 해야 되는데 무지 둘 다 결혼도 안 하고.
음. 음.
둘 다 결혼 안 했어요?
안 하셨어요?
예.
아, 진짜.
아니, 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일곱입니다.
네?
팔십육 년생입니다.
팔십육 년.
집 양산 엄마가 자기 속마음 말씀하셨어.
네, 네.
효도는 두 분이 장가를 가는 거예요.
그럼.
어?
맞아.
결혼을 딱 하시는 거야.
딱 알려, 안겨줘야지.
일단은 지금까지는 큰아들 때문에 우리 엄마가 마음고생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
음, 예.
음. 작은 아들은 어땠어요? 작은 아들은 속 안 쓰겠어요?
설마. 설마.
작은 아들은 학교 다닐 때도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았어요.
네.
오, 세상에 다행이다.
그리고 엄마한테도 정말 잘하지만 또 동네에서도 소문나고 음. 삼촌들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 뱃속에서 같은 시간에 나왔는데
그나마 좀 위안이 되죠. 내한테 좀 미안.
두꺼비.
내한테 좀 미안.
두꺼비. 두꺼비 오빠.
아니, 오늘 캐릭터 잘 잡고 나왔네.
아, 두꺼비 오빠 너무 웃기다. 난 두꺼비 오빠한테 좀 빠진 것 같아, 점점.
아, 매력 있어.
너무 매력 있어, 두꺼비 오빠 진짜.
엘지 헬로비전.